오늘은 말이 적지만 대화가 편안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첫 번째, 듣기를 잘한다. 이들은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을 집중해서 듣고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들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대한 적절한 대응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두 번째, 비판적이지 않다. 이들은 상대방의 의견이나 생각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이해하려고 하며 객관적으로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생각에 대한 존중과 인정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침묵을 즐긴다. 이들은 말이 많지 않더라도 대화의 흐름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이들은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과의 대화가 편안하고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침묵을 지속합니다. 네 번째, 자신감이 있다. 이들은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가지고 있지만 상대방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생각을 나누며 상대방의 생각에 대해서도 경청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을 하며 대화를 이끈다. 이들은 대화를 이끌기 위해 질문을 자주 합니다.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고 대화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난하지 않는다. 이들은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된 행동에 대해 비난하지 않습니다. 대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을 함께 찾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이 적지만 대화가 편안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듣기를 잘한다. 두 번째, 비판적이지 않다. 세 번째, 침묵을 지킨다. 네 번째, 자신감이 있다. 다섯 번째, 질문을 하며 대화를 이끈다. 여섯 번째, 비난하지 않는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대화할 때 상대가 혼란스러워하거나 불편해하지 않도록 돕습니다. 또한 상대의 감정을 존중하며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잘 파악하며 상대가 안심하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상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집중하는 태도를 취하여 상대가 자신의 이야기를 더욱 자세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때로는 농담이나 유머로 대화를 더욱 편안하고 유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갖추도록 노력하면 말이 적지만 대화가 편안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